막걸리도 있어요.
우리 친정언니 하나 찍어줘.
아, 나 가야금.
대표님 몸이 안 좋아서 문 안 해준다고.
근데 여기 동네 어른들은 음악 소리가 동네를 퍼져나갈 건데 서운해 하실 것 같고 기간 단체들 노인네.
잘 찍어주세요.
산세가 수려하고 소하천이 흐르고 어, 공기 좋은 이곳에 터를 잡고 예, 식당을 운영한 지 어느새 이십 주년이 흘러 그동안 이곳을 찾아주시고 도와주신 분들께 은혜에 보답하는 의미로 금일 행사를 준비하셨다 합니다. 정지수 대표님께서 큰 절로 여러분들께 보답의 인사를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곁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보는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세상에 올 때 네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곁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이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보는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나머지 인생 잘 살아야지.
다음 순서에 우리 정지수 여사장님께서 가야금 또 병창을 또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장, 어, 장단은 우리 국가지정 중요 무형문화재 오 호이신 판소리 이수자 김영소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으며,
멀고도 먼 길을 한 번만 가보면 부정도 하지 적막한 내 밖에 외로운 몸은 목을 잡고서 하소연할까요? 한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 얼굴이야 제주어선 빌려 타고 해남으로 건너갈제 풍양어 돋은 해는 오성어 비쳐 있고 고산어 아치 만개 영암을 둘러있다. 태인하신 우리 성부 예예가 장흥허니 상태육평어 순천 심이요 방백수령어 진안이라 고창성어 높이 앉아 나주 풍경을 아래 보니 만온 공기 높이 솟아 층층한 익산이요 백리 담양어 흐르는 물은 우구 만경인데 용담의 맑은 물은 이안이 용안초며 공주의 붉은 꽃은 봄바다 금산이라. 남은 너 봄이 들어 각세 과초 무장하니 나무나무 시리유 가지가지 옥과로다. 공속은 화순이요 인심은 한열인데 이 초난 무주하고 서해 너 영광이라. 구경한 좋은 시절 무한일사무리 사는 공상 못 나가니 우리 형제 동복이로구나. 농사하던 백성인 기사구가 둘렀으니 삼천리 좋은 경은 남이 으뜸이로다. 거두렁 거리고 지내보세.
얼씨구.
야월 삼경 달달 온다 온다 만만하오. 밤은 정창 다 새는데 이내 소식 동절을 해도 내루와 성화로나 성화로구나. 힘없는 이 한밤이 성화로다. 촛불같이 타는 가슴 혼자서만 눈물 짓고 한양낭 길다리가 눈으로 밤새운데 내루와 성화로다. 성화로구나. 님 없는 이 한밤이 성화로다.